한 아파트에선 베란다에서 충전하던 전동 킥보드 배터리에서 불이 나 일가족 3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나오는 아파트 창문으로 소방대원들이 사다리를 타고 들어갑니다. 오전 7시 반쯤 시작된 불은 20여 분 만에 꺼졌지만 순식간에 번진 불로 집안에 자고 있던 80대 여성과 20대 남녀 등 모두 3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21년 화재 발생 건수가 802건에서 22년 923건으로 1년 사이 121건, 즉 15%가 증가했습니다. 화재가 늘어나는 만큼 인명피해도 22년 68명에서 94명으로 26명, 즉 38%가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사망자 수인데요. 21년 5명, 22년 6명, 23년 1월에만 사망자 수가 6명, 즉 1년 동안의 사망자 수가 한 달 만에 주택 화재에서 나왔습니다. 주택화재 요 구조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피, 진압, 신고를 동시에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우왕좌왕하다 대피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스스로의 안전, 즉 대피입니다. 화재로부터 발생되는 각종 유독가스와 연기로 인해 본인의 집에서도 당황하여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 화재가 발생할 경우 꼭 안전한 곳으로 대피 먼저 하신 후 119 신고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또한 주택 화재의 경우 주 정차된 차량으로 인해 소방차량 접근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주차 시에는 꼭 소방차량이 통행 가능한 공간을 확보하고 주차를 해 주신다면 저희 소방대원들이 활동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화재 초기 한 대의 소화기는 한 대의 소방차에 버금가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뿐만 아니라 화재 경보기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소화기, 화재 경보기를 향해 주택용 소방시설이라고 합니다.
2017년 2월 5일부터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에도 소화기와 화재경보기, 즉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의무화되었으며 아파트와 기숙사를 제외한 기존 주택들도 모두 설치해야 합니다. 북부소방서에서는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주택용 소방시설을 무료로 배부, 설치하는 안전배달통 사업을 추진하는 등 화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초기라면 가까이 있는 소화기를 사용하여 화재를 진압하시면 됩니다. 만약 화재가 성장하여 소화기로 불길을 잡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신속하게 먼저 대피하시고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외쳐 다른 사람에게 화재가 발생한 사실을 알리거나 119에 신고해 주십시오. 화재 사망자 중 약 60% 이상이 연기 질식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대피 시에는 유독가스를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에 적신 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불이 난 곳의 반대 방향으로 자세를 낮게 하여 대피해 연기 흡입을 최소화하셔야 합니다. 또한 엘리베이터는 사용하지 않고 계단을 이용해 대피하시되 아래층으로 대피가 불가능할 때에는 옥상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용 소방시설은 우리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오늘 우리 집 주택용 소방시설은 잘 설치되어 있는지, 설치되어 있다면 문제는 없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